제가 봤을 때 유튜브는 어디서 소개한 걸 못 봤던 것 같아요. 아마 저만 아는 것 같은데 여러분 주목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직장 다니면서 열심히 차량 경매로 공매로 돈 벌고 있는 정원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차량 경공매 물건 찾는 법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사이트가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사이트를 보면 되는지 오늘 한번 가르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매 사이트하고는 개념이 다른 거예요?
경매는 말씀하신 대로 경매를 입찰하기 위해서 다양한 사이트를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이트가 아니고 경매로 입찰할 수 있는 차 사이트 하나, 공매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중복되지 않는 거네요?
네, 전혀 겹치지 않고 다 다른 사이트.
이 사이트에서는 없던 물건이 저 사이트에서는 있고.
네, 맞아요. 우선 저는 탱크옥션을 쓰고 있어요. 탱크옥션 기준으로 말씀드리는데 보시는 분은 다양한 걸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경매 검색에 들어가셔서 물건 종류는 차량 및 중장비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행 상태는 진행 물건으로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사실 주소는 딱히 필터링 하지 말고 그냥 다 보셔도 돼요. 전국 다 보시면 되고 검색을 하시면 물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조사했던 물건 개수는 664개. 경매는 개인 간의 채권이나 채무관계 정리를 위해서 또는 금융기관의 채무 정리를 위해서 경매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물건이 제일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보시면 뭐 유찰 횟수에 따라서 가격에 따라서 다 조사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물건을 보시는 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아까 제가 유료 경매지라고 말씀드렸는데 거기서 공매를 볼 수도 있지만 저는 온비드 공매 사이트 보라고 말씀드려요. 여기서 정보를 조금 더 직관적으로 잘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부동산을 하시는 분들은 이 온비드 사이트에서 검색을 누르시면 이 위에 탭이 초록색이 아니라 하늘색으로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초록색 탭이 있는 동산 및 기타 자산이란 탭을 누릅니다. 누르시면 그 다음에 바로 아래 있는 물건 검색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상세 보기에서 이 처분 방식을 매각으로 누르시면 됩니다. 매각을 누르시고 입찰 기간도 지금이 6월 4일이면 7월 4일까지 입찰 기간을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자동차 운송장비 클릭을 하시고 거기서 다른 건 별로 전 보지 않습니다. 뭐 이륜차, 선박, 항공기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거 선택하지 마시고 네, 비행기 사실?
우와, 항공기도 있어요? 종이 비행기 아니고 진짜 비행기가 있다고.
네, 진짜 비행기 있어요. 가끔 배도 나와요, 진짜. 자동차 클릭하고 자동차 종류는 전체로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물건을 보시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정렬을 기본적으로 10개씩만 보게 돼 있는데 전 100줄씩 보게 돼 있고 한 3페이지, 2페이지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200개, 300개 정도 물건이 나오고요. 아까 말씀드린 경매는 660개 정도인데 그거에 한 반. 어쨌든 여기도 좋은 차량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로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오토마트라고 하는 사이트입니다. 앞서 보신 경매 공매 사이트는 일반적으로 자동차뿐 아니라 부동산도 여러 동산류들도 많이 매각을 하는데 이 오토마트라는 사이트는 자동차만 판매하는 데예요. 그래서 이 네이버에 오토마트라고 치시고 들어가시면 자동차를 볼 수 있고요. 여기서는 뭐 관공서에서 쓰던 차를 매각하는 경우도 있고 금융기관, 뭐 BMW, 벤츠 이런 데서 운영하던 차를 매각하기도 하고 개인이 타던 차, 그리고 회원사에서 매각하던 차 다양하게 많습니다. 이런 걸 전체 탭으로 누르시고 가격으로 볼 거냐 뭐 연도수로 볼 거냐 이 선택만 하시면 다양한 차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선 저는 앞에서 말씀드린 이 세 가지 방법 중에 보통 경매는 잘 안 봐요.
왜요?
물건 수가 많기는 한데요. 이게 우선 법원을 가려면 우리가 반차를 내고 연차를 내고 가야 되잖아요. 물론 이제 바토너라는 대리입찰 시스템이 있으나
바토너 차량도 되나?
되죠? 왜 안 돼요? 모든 경매는 대리입찰이 되니까 가능한데, 우선 바토너를 이용하는 것 자체가 10만 원 비용이 들기 때문에 그것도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다고 휴가를 얘기해 무조건 된다라는 보장이 없으니까 그런 상실감과 내 에너지가 너무 많이 쏟는 것 같아서 우선 그렇게 안 하고요. 저는 인터넷으로 할 수 있는 온비드 공매, 오토마트, 파산자 공매 이렇게로 주로 입찰을 하고 찾아보고 있습니다.
공간의 제약 없이 일하시는 분들은 경매가 더 득일 수도 있겠어요?
그러네요. 그렇게 오히려 생각하면 야외 활동이 많으신 분들은 그게 더 유리할 수도 있겠어요. 왜냐면 차량이 훨씬 많거든요, 개수가. 그렇기 때문에 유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저 같은 직장인은 그 시간을 아낀다면 인터넷 입찰하는 게 제일 편하겠죠. 제가 봤을 때 유튜브는 어디서 소개한 걸 못 봤던 것 같아요. 아마 저만 아는 것 같은데 여러분 주목하세요. 이게 안산시 공매라고 해서요, 경기도 안산시에서 또는 특정 구, 단원구랑 상록구에서 그 지자체 공매를 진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구에 세금이 압류로 인해서 차량이 압류가 걸려 있어서 공매를 진행하는 건데, 그런 차들을 공개적으로 매각을 하는 거고요. 들어가시는 방법은 네이버에 안산시 공매라고 치시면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 탭이 나오는데요. 이 탭에서 파란색은 상록구에서 진행하는 차량들, 단원구에서 진행하는 건 약간 주황색, 뭐 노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각 대수가 몇 건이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기도 한데, 여기가 많이 안 알려진 이유가 우선 유료 경매지에도 이 정보를 볼 수가 없을 뿐더러, 그리고 직접 검색을 해서 들어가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경매, 공매, 오토마트는 맨날 맨날 물건이 진행이 되거든요, 입찰이. 근데 여기는 상록구랑 단원구 맘대로예요. 3월에 진행했다가 6월에 진행했다가 하는데 날짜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기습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들어가 보지 않으면 이걸 놓쳐요. 저도 맨날 까먹지 않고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보지만 항상 놓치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이 사이트도 잘 기억하시고 들어가시면 나름 경쟁률이 낮고 좋은 입찰 방법이 될 것 같아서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개가 더 있습니다. 두 개가 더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강의를 오셨을 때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서 유의할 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제가 직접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수익 내신 사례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유튜브에 공개한 거 말고 새로운 사례가 또 있을까요?
제가 이 차를 왜 소개시켜 드리냐면, 차량 수리 같은 거 조심해라, 실물 꼭 봐야 된다, 감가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 부분을 잘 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 차가 어디가 수리를 했었고 어디가 고장났었는지를 알면 나름 디펜스가 잘 되고 정확한 가격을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례로 제가 그걸 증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강의 시간에 설명드리는 내용으로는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사고 이력 있는 차로도 450만 원 수익을 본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기서 보는 사고 이력은 보통 뭐 프레임을 먹고 뼈대 먹고 이런 게 아니라 교환하고 판금하고 용접하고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라서 이걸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캐딜락 알아요?
캐스퍼만 알아요.
그 에스컬레이드 이런 거 몰라요?
에스컬레이터?
네, 잘 모르고요. 근데 피디님이 차를 잘 모르긴 하지만 벤츠, BMW 하면 알죠?
네.
그러니까요.
왜 저 김치녀 만들어요? <laughs>
누구나 들어도 알 법한 외제차 브랜드가 아니다. 이거 나름 외제차거든요. 미국에서 그 대통령 경호 차량으로 쓰는 그런 차예요. 그런데 이제 흔히 아는 벤츠, BMW가 아니라 인기가 조금 덜한 차량이더라고요. 밖에서도 많이 볼 수 없고. 이 물건을 본 것은 파산자공매 사이트로 봤고요. 실물을 보러 갔습니다. 검은색 차량이었고, 제가 여기 타이어 휠을 찍어 놓은 건 특히나 기스가 유독 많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감가될 사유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현장에 와서 감가 당하는 것보다 오기 전에 사진으로 보내서 정확한 견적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 놨었고요. 내부는 엄청 깔끔했습니다. 실내에서도 막 새 차 냄새가 날 정도로 거의 새 거였고요. 좋은 차였습니다. 이 차를 보면서 되게 좀 머뭇거렸던 게 사고 이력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외관으로 봤을 땐 전혀 사고 티가 안 나요. 어디도 수리 흔적이 나타나지 않고 찌그러짐 없고 깨짐이 없는데, 중고차 사고 이력 정보 보는 이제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으로 봤을 때 여기 딱 뭐라고 나오냐면 내 차 피해가 4회고요. 가격이 1,400만 원이에요. 이 정도 가격의 수리는 엄청 큰 사고인 거예요. 같이 입차를 고민하고 현장에서 봤던 분들은 사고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입차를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차가 1,400만 원이 한 번에 사고였으면 엄청 큰 사고인 거 알겠는데 여러 번 사고라면 별 문제가 아니지 않을까? 한 번에 300, 400씩 사고라면 감당할 만한 사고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보는 중고차 사고 이력 보는 사이트에서는 가격과 횟수만 나오는 게 아니고 어느 부위에 사고가 있었는지, 그 사고가 정확히 도장인지 탈착인지 이런 게 다 나오거든요. 그런 걸 자세히 봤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사고 부위가 많은 거지 우리가 염려하는 뼈대 먹었다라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뼈대 먹은 게 뭔지 아세요, 피디님?
골절?
비슷해요. 사람으로 따지면 골절인데 자동차도 골절이 있을 수가 있어요. 외관으로 보이는 막 문짝이나 이런 게 아니고 차를 이루는 차체가 있거든요. 프레임이라고 하는데 그게 부러지면 또는 이렇게 휘었으면 엄청난 사고인 거예요. 차에서는. 차는 게 휘는 순간 엄청난 감가 요소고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게 있나 없나 봤더니 그런 게 전혀 없는 걸로 표시가 돼 있습니다. 여기 보면 빨간색으로 도장이라고 표시가 돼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 파란색으로 보면 탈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내용을 봤더니 별 큰 문제가 되는 사고가 아니더라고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아는 딜러분한테 이 사진과 정보를 그대로 보내서 견적 내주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드렸더니 여기 지금 문자 내용을 보시면 1930을 말씀 주신 거예요. 근데 저는 가격을 한 번만 말씀하면 조금 리스크가 있을 것 같아서 혹시나 와서 감가를 무지막지하게 때릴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두 분한테도 더 연락을 드렸습니다.
내 거 아닌데.
제 거 아닌데.
드렸습니다. 수강생분들도 그런 걸 걱정해요. 내 차 아닌데 견적을 물어봐도 되냐? 물어봐도 됩니다. 내 가족의 차다, 뭐 부모님의 차다, 뭐 동생의 차다 이렇게 말하면 되기 때문에 그걸 별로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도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 내 거 될 거니까 될 거란 생각으로 그냥 하시면 돼요. 이렇게 차에 대한 정보 다 드리고 물어봤죠? 근데 나머지 두 분은 가격을 말해주는 게 아니고 이 차량은 매입이 어렵습니다, 매입이 힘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걱정을 했죠. 이 1930을 진짜 믿어야 되냐, 이 나머지 두 사람은 안 사겠다는데 어떻게 되냐 고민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1930 견적 부르신 분께 전화해서 보수적으로 현장에서 와서 감가될 거 생각하면 얼마냐라고 여쭤봤더니 한 1850 정도 될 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냥 그 말 믿고 전 입찰을 했거든요. 입찰을 해서 단독 낙찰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철컹했어요. 나 망한 건가? 저 가격에 못 파는 건가 싶었죠. 근데 낙찰을 받자마자 이 딜러님한테 연락을 했죠. 1850에만 되면 그냥 바로 팔 테니까, 1800이라도 팔 테니까 빨리 사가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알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리고 나서 현장에 오셨어요. 현장에 와서 차를 보고 나서 입금을 해주셨는데 얼마 입금해 준 줄 아세요? 아까 1850, 1800 얘기했죠? 2010만 원을 입금해 줬어요.
양심적인 딜러시네. 와, 그런 착한 딜러가 어딨어 세상에.
자, 이거는 제가 수업 시간에만 얘기하는 팁인데 하나를 말씀드리면, 제가 낙찰을 받고 명의전하고 나서 차를 보러 오셨어요. 근데 제 입장에서는 아까 3명 딜러 중에 두 분 안 산다고 했죠? 이분한테밖에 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차를 보셨는데 감가를 안 하시겠대요. 차 상태가 너무 괜찮대요. 근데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1400만 원짜리 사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거 봤냐? 진짜 감가 없냐? 그랬더니 본인들은 그게 큰 사고라고 생각 안 한대요. 제가 본 것처럼 사고가 금액이 커서지 여러 건이고 부품비가 많은 거다, 뼈대를 먹은 것도 아니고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하셔서 그 차를 그럼 가져가서 무슨 용도로 쓰실 거냐라고 여쭤봤더니 법인들 직원 차로 쓰실 거래요. 차 상태도 괜찮고 새 차 냄새가 나서 알겠다 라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팔기 전에 뭔가 이렇게 도전해보고 싶은 욕구가 하나 생기는 거예요.
아, 너무 또 좋다고 하니까
어떻게 하지? 사람이 이렇게 욕심이 그득그득하면 안 되는데요. 여러분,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 저는 이분한테 팔지 못하면 수익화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거든요. 근데 약간 괴짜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딜을 쳐봐야겠다. 이분한테 두 번째 딜러분이 오신다 그랬는데 그분은 차 상태도 안 보고 2010만 원에 사가신대요. 1930에서 80을 더 얹었어요.
전화로는 1800이라도 사가주세요 라고 했다가 그 사람이 좋게 얘기하니까 질러버린 거예요?
네.
와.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알겠다, 그럼 그분한테 파셔라 라고 하면 그냥 알겠습니다, 그냥 원래 가격에 팔겠습니다 이러려고 했는데 저한테 아, 잠깐만요, 전화 좀 해볼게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됐다. 전 거기서 조금 감가가 되더라도 뭐 1980만 원이어도 원래 가격보다 좀 더 받는 거니까 좋다 싶었는데 전화하시더니 바로 2010에 하겠습니다 하고 바로 2010 쏴주셨어요. 현장에서 나름의 약간 승부수를 던져서 좀 괴짜같이 했더니 원래도 수익이 컸지만 80만 원을 더 벌었던 그런 사례여서 너무 나쁘게만 보지 마시고 현장에서의 팁이었습니다. 1380에 받아서 뭐 취득세, 보험료, 세차 기름값 다 빼서 매도가 2010만 원이었고요. 제가 한 며칠 탔거든요. 5일 만에 한 458만 원을 벌었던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